와. 소또, 소또. 우와.
오. 어?
Pink. Red. Red. 와우. 가을이다. 야. Yes.
Uh-huh.
Dessert.
Uh-huh.
와. 우와. 우와.
Whoa.
와, 말 안 되네.
와. 아, 빨리 먹어, 빨리. <laughs> 와. 먹고 싶다. 와, 너무 맛있다. 야외에서 먹는 거 꿀맛.
그 입에 붙은 거 나중에 먹으려고요?
이거? <laughs> 아, 최고다.
Uh-huh.
와. 닭가슴살. I love it.
Hmm.
음? 완전 맛있다. 매콤달콤.
Wow. Oh, wow.
나의 소울푸드. 어? 오뎅. 이게 더 맛있네. 와, 치즈.
와우.
치즈볼인데 바삭하네? 바삭한데 달콤하고 쫀득해.
이야. 소떡, 소떡. 와, 뭐지? 밖에서 먹어서 그런가? 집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네.
맞아.
와, 먹어볼래?
말이 필요하나? <laughs>
슐! 와, 와, 뭐야?
오. 어이.
라이브. 아이스크림.
<laughs>
어? 뭐야?
뭐?
우와! 우와! 치킨버거?
특이해.
아이스크림이라 했는데?
먹어봐. <laughs>
우와! 오! 어? 빵, 떡, 아이스크림, 빵. 이상하게 버거 먹는 기분도 있고 과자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
오.
되게 신기하다. 어이, 추워. 소보로 빵 아이스크림 맛이야.
오.
소보로 아이스크림.
아.
아, 답답했는데. Good!
제발.
오?
어? 괜찮은데?
오? 멀쩡하네?
어? 아니, 아니. <laughs>
안에 뭐 들었어? 오, 팥.
초콜릿.
아, 팥이 아니야?
팥 아니야. 초콜릿이랑 크런키. 안에 크런키가 씹혀. 아, 녹았네. 아, 그래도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 맛있다. 아, 근데 춥다. <laughs>
오, 로우. 흐이야, 흐이야. 우와.
우와.
김 보여?
보여.
와.
Wow.
주시.
아, 추워. 아, 따뜻해.
우와.
우와.
<laughs>
뜨거워. <laughs> 뜨거워. 뜨거워. <laughs> 식혀. <laughs> 아, 됐어.
Uh-huh. Hmm.
뜨겁다, 뜨겁다. <laughs>
너무 뜨거워. 김치만두. 엄청 쫀득하고 김치가 새콤해.
우와.
맛있다. 아, 진짜 밖에서 먹으니까 좋구나. 좋다야.
Dessert time. Yes or no?
오? 어?
아웃. 식감은 좋네.
리얼 딸기 생크림빵. 오?
오.
오, 터졌다.
오. 오. 오.
Wow.
진짜 맛있네.
진짜 상큼해. Strawberry.
Hmm.
어우, 차.
<laughs> Last.
뭐?
Uh-huh.
홀당.
<laughs> 뭐라고? <laughs> 왜?
먹으면 안 돼. <laughs> 먹으면 안 돼. 너무 달아.
<laughs>
어? 아, 여기 찍어 먹는 거네.
아.
응? 사당이다. 이거 약간 립밤 같기도 하고. 나 이 겨울에 건조한데?